여러분, 이게 보면은 엘더 쪽으로 치명타 확률하고 치명타 주지 않은 경우 칩에 붙어있는 거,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민첩 식당 공격시 냉기 피해 붙어있습니다. 요거 두 개를 합칠 건데요. 그러면 엘더에서 치명타 피해 배율을 쉐이퍼 선구자 아래 있는 민첩이랑 합치는 거예요. 각성자부를 엘더에 먼저 바르고 이걸 제물로 받쳐서 두 번째 합친다. 깨알같이 퀄리티 조금 높여주는 거 잊지 마세요. 바르면 이제 쉐이퍼랑 엘더가 합쳐지고 민퍼 붙고 냉피 플랫 나왔죠. 끝!
전미에다가 엘더 치베랑 연쇄를, 쉐이퍼의 연쇄를 합쳐놓은 다음에 그 냉기 작업을 접두해서 계속했으면
네. 씨앗 이백 개를 백화에 샀는데 제 활이 팔십오 레벨인데 이 씨앗은 레벨이 육십팔, 칠십이에요. 그러면은 팔십, 그러니까 칠십팔에서 팔십까지밖에 못 쓰는 거예요. 원산지가 <laughs> 원산지를 안 받네.
거지 같네.
그건 안 돼요. 딱 공격 제거, 공격 부여만. 두 개 다 살게요. 잠깐만.
접두에 붙어버렸네? 접두 <laughs> 변경 불가해도 붙는 거야?
접두 변경 불가인데 접두어에 붙어요?
비어있잖아.
네.
그럼 거기에 또 들어갈 수는 있다는 거지, 그지? 이미 있는 건 안 없어지고.
네. 네. 근데 접두는 웬만해서 다 지울 수 있어서. 아, 아닙니다. 원래 그거 진짜 안 뜬 옵션이라.
한 천 번, 천 번 시도해야 돼요, 천 번.
아이고, 두 번이나 해주셨네. 한번 까비. 짠. 아, 이게 이거 이게 엄청 잘 나오네.
어떤 거?
공격 시 생명력, 감, 생명력.
A few moments later.
그게 되게 잘 나오네요.
C는 다 있다.
자, 원, 투. 오, 활 공격 시 화살 한 개 추가 발사.
야!
어.
어! 잠깐만. 하...
으악. 형님, 이렇게 열 번만 나오면 두 발 발사야.
이거 우리 이거 타협은 안 할 거지?
타협 따윈 없습니다.
그래, 지금까지 한 개 있는데 가야죠. 두 발. 두 발 가자. 오! 뭐야? 뭐야?
우와! 우와!
나왔어!
우와!
야, 십백 드려라.
와, 십백 갑니다. 십백. 냉기 부여, 냉기 제거 네 개, 냉기 제거 부여 여덟 개.
와.
가자. 아, 생기가 없다.
뭐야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날린 거야? 날린 거냐고.
어, 이 티어.
일 티어, 일 티어, 일 티어, 일 티어 떴다.
어, 일 티어야? 일 티어야? 일 티어야? 일 티어 나왔어!
끝났다.
나왔어!
끝났다.
끝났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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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!
끝났다.
끝났어! 끝났어! 아! 끝났다! 자,
자, 부여 갑니다.
어, 부여. 부여 가자. 아!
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뭐예요?
어, 아샨, 아샨용 아니고 아샷 지뢰용이에요.
물리속성 제거.
아샷 지뢰용으로는 이거보다 좋은 옵션이 아마 없는 걸로 지금까지는 됐다. 잠깐만, 접두에 하나 더 붙여야 되잖아.
관통으로 그냥 크래프팅하면 되죠. 끝. 원래 일 크래프팅 보통 하잖아요.
아, 그거 마음에 안 드는데. 이번 시즌에는 제작대에서 붙이는 옵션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제대로, 야, 제대로 된 거 하나 만들어야지. 미러 서비스 안 할 거야?
해야죠.
하고 싶지?
네.
그럼 해야지.
전미어에다가 화염 속성 같은 거 부여 하나 해요.
음,
그럼 화염 저항이다 이런 거 나오겠죠.
음,
그 상태에서 위에 접두어를 전미어 변경 불가로 바, 맞, 맞춰요.
음,
그러면은 전미어가 그대로 유지가 쭉 되겠죠?
음,
그 상태에서 영향력 속성을 제거하고 영향력 속성 부여를 해요. 그럼 엘더 아니면 쉐이퍼가 나오죠.
음,
그거를 계속 반복해서 관통을 뜨게 하면 돼요. 어차피 냉피 일 티어, 냉피 플랫 일 티어는 영향력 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안 지워져요.
음, 음.
영향력 속성 제거 부여 삽니다. 삽니다. 무조건 삽니다. 갈게요. 아, 이제 진짜 뜰 때가 됐다. 이제는 안 뜨는 게 말이 안 돼요. 미러를 판매하려고 하는 거죠. 판매용이에요. 판매용. 옆에 형님이 직접 오! 미쳤다. 거의 다 왔거든요. 이제 여기서 필요한 게 화염 제거 하나 해야 되고 전묘 변경 불가 없앤 뒤에 냉기를 붙여야 돼요. 냉기. 자, 냉기 부여. 어, 바로 나왔다. 민퍼덱 나왔네요. 이제 여기에 엘더 칩이 하나만 뜨면 끝이에요. 하, 일반 칩에 일 티어. 제거 부여.
뭔데?
아, 일반 칩에 다시 제거 부여. 치역 증가.
뭐야, 뛰었네?
제거 부여. 아, 또 일반 칩에.
대박, 언제 뛰었냐? 좋아, 좋아. 어, 좋아. 내가 딱, 딱 갔다 오면 완성이 되겠구만. 좋았어. 좋았어.
자기가 안 한다고 막말하고 하는 거 봐. 이거 이제 못 맡긴다고 남들한테도 못 맡겨. 이거 들고 날라. 이거는 내가 띄워서 해. 내가 해야 돼.
와! 이분이 완성시켜줬다! 떴다! 떴네요, 드디어. 아, 감사합니다. 효영님 기뻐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. 저 미러 처음 써봐요. 진짜 미러 처음 써봐요, 저는. 미러와 이십액 받았고요. 이게 미러예요. 보관함에 한 번만 넣어봐도 돼요? <laughs> 너무 촌놈인가? 와, 이렇게 차는구나. 와, <laughs> 여기 항상 비어있는, 나 그냥 여기 막혀있는 건 줄 알았는데. <laughs> 우클릭 복사 복제본 나왔어요.